지난주 미국 워싱턴 포스트지가 세월호 참사로 몸살을 앓고 있는 한국 사회를 꼬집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짤막한 기간 내에 경제 대부흥을 이루었습니다. 급성장에 치중하다 보니 건강한 성장, 안전 등을 준비할 겨를이 없었다는 거지요. 그것이 세월호 참사를 불러온 거라는 겁니다. 이는 한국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서구 기독교 국가들이 천년, 이천 년 걸려 이룬 성장을 우리는 단 백삼십 년 내에 이루었습니다. 그러니 건강한 교회, 건강한 성장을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자녀들의 성공 출세를 생각하는 사이에 그들의 성품, 인격, 신앙에 행여 소홀하지는 아니했습니까? 유능한 사람은 되었는데 타인을 배려할 줄 모릅니다. 성공하고 출세했는데 부정을 부끄러운 줄을 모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한국 교회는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여객선의 선장입니다. 대한민국 호가 침몰해 갈 때에 이 배를 지켜내야 할 마지막 보루는 한국 교회란 말입니다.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 이 사회의 선장입니다. 나 혼자 살겠다고 도망 나오면 안 됩니다. 세월호 선장의 얼굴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자녀들 이 역사, 이 나라 지구촌에 건강한 선장이 되도록 잘 양육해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내 자녀들을 이 나라를 이끌어갈 건강한 선장들로 이끌어내기 위해 기도하는 주일입니다. 저는 우리 아이들을 바라볼 때에 안타까운 마음이 문득문득 듭니다. 저희들 어릴 때는 가난하게 살았지만은 진달래 먹고 물장구 치고 칡뿌리 캐서 먹고 시냇가에서 미꾸라지 잡으며 살았습니다. 그게 삶이었고 그게 교육이었습니다. 저희 집 앞에는 아름드리 큰 소나무 참나무가 위용을 자랑하며 하늘로 높이 높이 뻗어 있었습니다. 그 높은 소나무를 보며 자랐습니다. 큰 참나무를 타고 놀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높은 꿈을 꿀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요즘 아이들 곁에는 큰 나무들이 없습니다. 우러러보고 살고 싶은 위인 인물들이 모자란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에게 꿈이 없는 이유는 우리가 큰 나무가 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훌륭한 사람이 되라는 얘기는 위기를 만나면 너 혼자 살아서 도망 나오라는 말로 비춰질까 자못 두렵습니다. 날마다 신문에 새롭게 등장하는 추한 모습의 기성세대를 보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어디를 보고 살라고 가르쳐야 할까 안타깝기 그지 없습니다. 최근에 일어나는 여러 사건 사고들을 보면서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언젠가 외국 신문 통신란에 재미있는 기사가 한 토막 실렸습니다. 켈빈 쿨리지 고등학교에 다니는 딸아이를 둔 발렌시아 여사가 학교 담임교사와 교장 선생님을 교육감에게 고발했다는 것입니다. 자기 딸의 성적을 실력보다 더 좋게 평가했다는 겁니다. 딸의 성적은 정작 한 D학점 정도 되는데 학교에서는 A학점, B학점으로 평가했다는 겁니다. 부모가 자기 아이를 평가하는데 바르게 평가할 수 있는 기회를 학교가 뺏어갔다는 것이죠. 우리 아이들이 자기 인생을 직시하고 살아야 되는데 자기 인생을 바로 평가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고발장에 마지막에 그렇게 써놓았어요. 나는 아이에게 정도를 바랄 뿐이지 요행이나 기적을 바라지 않는다. 우리 속담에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는 못된 속담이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제대로 가르쳐야 됩니다. 얘들아, 서울은 못 가도 좋다. 얘들아, 정도로 가야 된다. 썩은 세상의 물결이 온 세상을 뒤덮을 때에 너는 그 세상의 시류를 역류해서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된다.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저는 시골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저희 고등학교에서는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저는 그렇게 배웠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발렌시아 여사의 이야기는 신선한 충격으로까지 들려집니다. 인생은 요술이 아닙니다. 요행이 아닙니다. 한 예술가가 힘써 노력해야 한 작품이 나오듯이 우리 부모들도 우리 아이 당사자들도 힘써 애쓸 때에 인생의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 아이들의 장래를 우리가 보장해 줄 수 있을까요? 교육보험 들면 아이들의 교육 문제 해결되던가요?
생명보험 들면 그 보험이 생명을 지켜주던가요? 이 시대 고개 숙인 아버지들, 걱정하는 어머니들, 방황하는 아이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당당한 한 아버지의 얼굴을 보게 됩니다. 티 없이 맑은 영혼, 순수하고 깨끗한 한 어린 영혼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본문의 주인공 아브라함과 이삭입니다. 오늘 본문의 아브라함은 유대민족의 조상입니다. 오랫동안 자녀가 없어서 하인에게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 아이들은 육정의 아들이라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약속의 아들 이삭을 백세나 되어서 얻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의 아들이 진정 축복이 되기 위해서 큰 시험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이삭이 열다섯 살쯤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특별한 지시를 합니다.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려가서 그를 잡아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은, 용납이 되지 않았지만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합니다. 모리아산에 올라가 이삭을 묶어놓고 칼로 내려치려는 순간 다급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여러분, 지난 주일 설교와 오늘 설교가 본문이 같지요? 네, 똑같은 본문입니다만 오늘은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자녀들이 가정에 복이 될 수 있는가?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마음껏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것인가? 바로 그 말씀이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만지시겠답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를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으니 그 계획대로 양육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약속을 따라 내가 주었다, 내 뜻대로 기도하고 양육하면 그 아이는 내 설계도 따라서, 이 아이를 만든 내 계획에 따라서 이 아이는 빛나는 인생을 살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는 명령을 받고 모리아 산에 올라가서 그 아들을 결박하기 시작합니다. 결박한다는 얘기는 끈으로 묶는다는 거지요. 내 아이를 하나님 앞에 결박하는 끈은 밧줄이 아닙니다. 놋끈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끈으로 묶으라는 겁니다. 믿음의 끈으로 묶어서 하나님 앞에 바치라는 것입니다.
재밌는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이삭을 결박하는 것은 모리아산입니다. 역대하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그게 솔로몬 성전이 바로 그 자리에 세워졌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그 자리가 예루살렘 성전이 안전자리가 된 것입니다. 모리아산에서 아들 이삭을 결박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교회에 잘 결박해 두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떠나지 않게 그들의 발을 교회에 잘 결박하라는 것입니다. 감리교 창설자 요한 웨슬레의 어머니 수산나는 열 명의 자녀를 세계적인 인물로 키워냈습니다. 기독교 역사의 영웅들로 한결같이 만들어냈습니다. 그 비결을 물었을 때에 나는 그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는 자녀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인생의 위기가 있을 때마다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가 무릎 꿇는 아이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아이들의 인생을 이끌어 주었습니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자녀 문제 때문에 고통의 밤을 새워야 하는 부모들이 참 많습니다. 가슴에 아픈 상처를 숨기고 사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사랑하는 그 자식이 장애를 입고 태어난 가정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아이를 바라볼 때마다 안타깝기 그지없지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 가운데 오발탄 없다. 우리는 이해가 안 되지만 그 아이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음인 줄로 믿습니다. 놀라운 섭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설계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매뉴얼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고 기다리고 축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듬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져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언젠가는 여러분의 눈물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열매로 그 아이의 인생에 빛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이 그 자녀를 말씀으로 결박하는 방법을 참 재미있게 설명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손에 들려주어라. 그리고 이마에 붙이라고 그랬습니다. 여기 이마에 붙이란 말이 참 재밌지 않습니까? 신앙 명가문의 자녀 교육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이마에 붙이라는 것이 그 아이의 전두엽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히 담아줘라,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사람의 뇌는 다양한 구조를 가지고 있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삼 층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층은 인간의 본능을 주관하는 뇌입니다. 이게 파충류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파충류 뇌라고도 합니다. 두 번째 층은 인간의 감성을 지배하는 뇌입니다. 세 번째 층이 인간의 영성, 도덕성, 성품, 창의성을 주관하는 전두엽입니다. 앞 이마입니다. 공룡의 뇌는 몸무게의 이만 분의 일 정도가 됩니다. 고래나 코끼리의 뇌는 이천분의 일, 유인원은 백분의 일, 사람은 뇌가 우리 몸무게의 사십분의 일 정도가 뇌가 됩니다.
사람은 고양이 몸무게 스무 배 내지 서른 배 정도 되는데 전두엽의 무게는 고양이 전두엽보다 오백 배가 더 큽니다. 이 전두엽을 통해서 사람은 영원을 사모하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전도서의 통찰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기뻐 즐기며 성품을 개발하는 장소가 바로 이 앞이마 전두엽이라는 겁니다. 이 전두엽이 집중적으로 성장되는 시기가 세 살, 네 살 때부터 성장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잠언서 기자는 이걸 미리 알고 그렇게 말합니다. 아이들에게 행할 길을 어릴 때에부터 가르쳐. 그럼 늙어도 그 길을 떠나지 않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은 바로 이 전두엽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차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마에 그 말씀을 붙여주라는 것이죠. 사단의 종으로 일하는 음녀들도 그 이마에 사단의 인을 새기고 일을 합니다. 간사하게 악을 행하도록 사단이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번 구원파의 악행을 다 규명하기는 대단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들은 간교하게 악을 행하기 때문에 그 순진한 수사를 가지고는 그들의 모든 잘못을 찾아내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사단이 짐승의 표를 어디에 붙입니까? 오른손과 그 이마에 사단이 자기 인을 쳐버리는 것입니다. 근데 구원받은 의인들은 이마에 하나님의 어린 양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고 계시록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들의 전두엽이 하나님의 생각으로, 주의 보혈로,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성을 주관하는 뇌는 훈련하지 않아도 저절로 작동합니다. 그러나 전두엽은 훈련하고 가르쳐야 발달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묵상하고 암송하는 일은 훈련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성령 충만은 힘쓰고 애써야 가능한 것입니다. 사람의 좋은 성품은 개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센스는 수많은 묵상과 훈련을 통해서 개발되어지는 것입니다. 의도적으로 교육할 때에 전두엽이 발달됩니다. 바로 이 전두엽이 발달된 사람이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역사를 주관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리더로서 세상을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식일수록 번제로 드리라 말씀하십니다. 번제가 무엇입니까? 양을 조각조각 각을 뜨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단 위에 올려놓고 불로 완전히 태워서 하나님 앞에 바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제사 혹은 화제라고도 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그 자식 백 퍼센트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죠. 이삭, 아브라함이 나흘 만에서 낳은 아들이 아닙니다. 불가능한 상황에서 얻은 아들입니다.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그 누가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아들이 있겠습니까? 번제로 드리라는 이 말은 그 자녀 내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끗이 인정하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모리아산에 올라가 아버지가 자신을 결박하여 번제단 위에 올려놓을 때 이삭은 묵묵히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깨끗이 수용하는 것이죠. 평소 엄청난 영성훈련을 자식에게 시키지 않고서는 이런 자식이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류 역사상 하나님의 가장 큰 복을 받아서 역사에 가장 커다란 흔적을 남긴 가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록펠러 가문입니다. 엄청난 기독교 대학들, 많은 시민단체, 그리고 역사에 위대한 영향을 남긴 수없는 교회들을 남긴 가문입니다. 록펠러 가문의 자녀교육 방법은 한마디로 나는 하나님 앞에 구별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자의식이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구별된 존재이기 때문에 시간을 구별하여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일해야 될 시간에 일하고 잠자야 될 시간에 잠자고 구별된 시간 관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구별했습니다. 하나님이 쓰는 사람들을 존중했습니다. 그들을 가까이서 사귀었습니다. 주의 종들을 하나님을 섬기듯이 잘 섬기라고 하는 것이 이 록펠러 가문의 가훈입니다. 세 번째는 물질을 구별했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절대로 탐하지 않는, 타협하지 않은 헌신이 그들 가문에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말을 구별하여 하도록 그들을 훈련시킨 것입니다. 거룩한 말, 긍정적인 말, 믿음의 말, 비난하는 말이 아니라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을 하면서 살도록 그들을 훈련시켰던 것입니다. 그 자녀들을 훈련시켰을 때에 자녀들이 한결같이 역사를 이끌어가는 위대한 인물로 성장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마시멜로 이야기라는 책을 여러분 읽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미국 심리학자 월터 미셸 교수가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들 네 살짜리 다섯 살 아이들을 함께 모아두고 그들이 약간 배가 고플만 할 때에 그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마시멜로를 그들에게 하나씩 주었습니다. 선생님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 이걸 먹어서는 안 된다. 선생님이 십오 분 후에 돌아올 것인데 그때까지 이것을 먹지 않는 아이에게는 마시멜로를 하나 더 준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새 그룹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문 열고 나가자마자 침 한번 꿀꺽 생기더니 뜯어먹기 시작을 했습니다. 두 번째 그룹 아이들은 그걸 들고는 쳐다보면서 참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참는가 싶더니 와작와작 먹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룹의 아이들은 끝까지 그걸 딱 견뎌내더랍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돌아온 다음에 마시멜로 하나씩 더 받았다는 것이죠.
이 아이들을 어떻게 살아가는지 이 아이들이 이십 년, 삼십 년을 추적하고 그 후에 이 아이들의 모습을 다 공개했습니다. 첫 번째, 선생님이 문 열고 나가자마자 먹었던 마시멜로 아이들, 본능이 지배하는 아이들, 충동적인 아이들. 초등학교에 가서 선생님이 엄마가 뭐라고 얘기했을 때 소리를 지르고 반항하고 거역하는 이기적인 아이로 성장해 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끝까지 견뎌낸 이 아이들이 성품이 잘 개발되어졌습니다. 친구 관계가 원만해졌습니다. 학교, 사회, 어디에 가든지 리더로서 역할을 했습니다. 우수한 집단에서 항상 활동을 했다는 것입니다. 전도이 잘 발달된 아이들이었다는 것이죠. 아들을 결박하여 번제로 드리라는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아들에게 손을 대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우상으로 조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입맛에 맞게끔 사람을 조각해서 살아보면은 그게 행복할 것 같습니까? 가정이 불행한 가정에 가보면은 자기 아내를 자기 입맛에 맞게끔 조각해서 살아보겠다는 사람이 있습니다. 온갖 불행이 그 가정에 찾아옵니다. 행복은 다 깨어지는 것입니다. 자기 남편에게 구박하고 잔소리해서, 자식에게 잔소리하고 매질해서 자기 입맛에 맞게끔 조각해서 써보고 싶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 뜻대로 양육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 아이를 만든 매뉴얼이 있으니 그걸 잘 발견하는 것입니다. 네 손 대지 마라. 내가 다듬는다, 그 얘기죠. 인간이 손댈 수 없는 그 자리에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양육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피카소의 그림이 좀 못마땅해서 여러분이 좀 도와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붓을 들고 피카소 그림을 여러분이 좀 한번 터치를 해서 도와주기 시작했다고 한다면은 오십억짜리 그림이 오 원짜리 됩니다. 여러분, 예술가가 항아리를 만듭니다. 우리는 바라보고 즐기면 되는 것입니다. 축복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내가 좀 도와줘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내 손으로 항아리를 만지면 그거는 된장 항아리 되고 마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아이를 조각하고 다듬을 때에 기뻐하면 되는 것입니다. 축복하면 되는 것입니다. 기대감을 가지고 칭찬하고 격려하면 하나님이 다듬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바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더 인내가 필요하신 분들은 기다리십시오. 참으십시오. 좀 더 우십시오. 여러분의 눈물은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아서 눈물이 아이들의 영혼을 빛나게 만들어낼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리고 되돌려 받았습니다. 내가 포기하고 난 그 자리에 하나님으로부터 되돌려 받을 때에 하나님이 그 영혼을 다듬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애플의 창시자 스티브 잡스를 아십니까? 어린 나이에 부모로부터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를 키워준 양아버지, 양어머니를 만나서 입양이 되어집니다. 어릴 때 자기 자신이 입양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양아버지 어머니에게 찾아가서 엉엉 웁니다. 나를 낳은 부모는 정말 나를 버리셨나요? 왜 버리셨을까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요? 우리 엄마 아빠는 나를 버리셨나요? 그때 양아버지 어머니가 말합니다. 너 아니다. 하나님이 너를 우리 가정에 맡겨주신 거야. 우리 가정이 복이 되려고 하니까 너 같은 아이가 우리 집에 찾아온 거야. 이 아이를 격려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세웠습니다. 어떻게 양육하고 어떤 인물을 만들어낼 것인가. 근데 보니 잡스는 컴퓨터의 전자의 천재적인 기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아버지는 자신의 계획을 내려놓았습니다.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했습니다. 잡스를 나처럼 만들려고 했던 계획을 나는 포기한다. 잡스를 내 꿈으로 만들려고 했던 내 계획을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잡스를 잡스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육의 시작이었습니다. 잡스를 나처럼 만들려고 했던 계획을 포기하고 잡스를 잡스로 만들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름다운 기능을 격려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의 어머니는 인문학적인 통찰력을 키우기 위해서 문학, 역사, 예술, 논리학 이런 책들을 함께 읽고 토론하기 시작했습니다. 잡스의 그 놀라운 기능에 인문학적인 통찰력이 더해져서 애플을 만들어내게 된 것입니다. 잡스를 키우는 원리가 무엇이었습니까? 먼저 부모의 욕심을 내려놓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 아들을 어떻게 만들었는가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 아이가 뭘 좋아하는가, 뭘 잘하는가, 거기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잘 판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인문학적인 통찰력을, 지혜를 그에게 공급해 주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런 교육이 스티브 잡스를 만드는 것 아닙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름을 참 잘 지었습니다. 잡스. 직장을 많이 만든 인물 아닙니까? 잡을 많이 만들었다고 해서 잡스가 된 겁니다, 여러분. 최근 미국의 교육학자들이 공동적으로 연구를 했습니다. 가정이나 학교에서 매질을 하는 것이 아이들의 행동을 바꿀 수 있는가? 아이들의 성품을 개발해 줄 수 있는가? 오랫동안 연구한 공동 결론, 노! 상처만 남기더라는 것이죠. 정말 감정이 섞이지 않는 상태에서 엄마가 아이의 손을 잡고 차분히 기도하고 아이의 동의하에 사랑으로 때리는 작은 매질 외에는 어떤 효과도 없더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게 결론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바꾸는 힘은 용서였다.
아이를 바꾸는 힘은 칭찬이었다. 아이를 세워주는 힘은 격려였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아이를 사랑하는 것이었다. 고래를 바꾸는 힘은 칭찬이었다는 것입니다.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내가 맡아 관리하는 것뿐입니다. 모든 사람은 사랑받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남편도 사랑받아야 됩니다. 아내도 사랑받아야 됩니다. 부모도 존경과 사랑을 받도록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내 자녀들도 사랑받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기를 원합니다. 우정민 교수의 뒤집는 힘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우 교수는 인제대 서울 백병원 정신과 교수입니다. 한 번은 티비 강연 중에 한 여성 청중을 자리에 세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새빨간 거짓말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성에게 가까이 다가더니 부인께서는 얼굴에 벌써 귀태가 납니다. 책임감이 굉장히 강해 보입니다. 제가 잠깐 관찰해 보았더니 어디 가나 리더십이 발휘될 것 같습니다. 유머 감각이 탁월해서 당신이 가는 곳에는 언제나 분위기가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아, 기분 괜찮은데요? 기분 좋은데요? 제가 분명히 새빨간 거짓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청중들이 와 웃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뇌는 거짓말로 얘기해도 좋은 얘기는 그것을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로 받아들이는 묘한 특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칭찬을 들었을 때에, 거짓말로라도 격려를 들었을 때는 무한한 긍정적인 호르몬이, 에너지가 우리 속에서 분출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협이 작동되어진다는 것이죠. 바로 그때 사람의 행동이 바뀌어진다는 것이죠. 성품이 달라지더라고 하는 것이죠. 도로시 놀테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 아이들은 생활 속에서 배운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일본의 나루히토 왕세자가 이 책을 접하고 자신의 딸 아이코 공주를 이 책의 내용대로 키우겠다. 그래서 이 책에 나오는 일곱 가지 부정적인 입력을 새겨두었습니다. 그리고 열두 가지 긍정적인 입력을 거기다 새겨놓고 이것을 공주를 키우는 교육의 원리로 삼았습니다. 원리를 한번 읽어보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생각합니다. 자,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곱 가지 부정적인 입력. 야단을 맞으며 자라는 아이들은 비난하는 것을 배운다.
적대적 분위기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싸우는 것을 배운다.
두려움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불안감을 배운다.
동정을 받으며 자라는 아이들은 자기 연민을 배운다.
놀림을 받으며 자라는 아이들은 수치심을 배운다.
질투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시기심을 배운다.
다 같이 수치심을 느끼며 자란 아이들은 죄책감을 배운다. 그 다음 열두 가지 긍정적인 입력입니다.
격려를 받으며 자란 아이들은 자신감을 배운다.
관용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인내심을 배운다.
칭찬 속에 자란 아이들은 남을 인정하는 것을 배운다.
포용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사랑을 배운다.
허용적인 분위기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운다.
인정을 받으며 자라는 아이들은 목표를 갖는 것이 좋다는 것을 배운다.
서로 나누면서 자란 아이들은 관대함을 배운다.
정직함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진실함을 배운다.
공정한 분위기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정의를 배운다.
친절과 배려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남을 존중하는 법을 배운다.
안정감을 느끼며 자란 아이들은 자기 자신과 주변 사람에 대한 믿음을 배운다.
친밀한 분위기 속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이 세상이 살기 좋은 곳이라는 것을 배운다.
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할 일 많은 우리나라, 좋은 우리나라에 태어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행복한 교회에서 함께 더불어 사랑하는 사람들 많이 불러주시고 더불어 서로 격려하며 서로 아껴주며 함께 행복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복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믿음으로 서로들 기도하며 살 수 있는 행복한 가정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담지 못한 우리 공동체에 용서를 다하여 주시옵시고 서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서로 축복하게 하옵소서, 이제 용서하게 하옵소서, 상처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맡겨진 귀중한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하고 믿음으로 저들을 잘 묶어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아버지 주시는 복을 누리고 받으며 살 수 있는 복덩어리들로 잘 양육해 내겠습니다. 주여, 미련한 우리들을 지혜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어린이 주일 예배를 드린 모든 사람들의 가정, 자손 대대에 이 귀한 복이 흘러 흘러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